안녕하세요. K폴리텍 소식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K폴리텍 대학 취업률 80.6%로 코로나19 이후 반등 소식과 취업에 더 강한 남인천 폴리텍 국비교육과정 모집 소식입니다. K폴리텍 대학 2022년 졸업생 취업률은 80.6%로 코로나19 이후 반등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2022년 고등교육기관 졸업자 취업통계 조사에 따르면 폴리텍이 학위과정을 운영하는 28개 캠퍼스의 전체 취업률은 80.6%로 2021년 78.1% 대비 2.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졸업생 취업률은 2018년 81.1%를 기록한 이후 소폭 하락했는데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반등했습니다. K폴리텍은 이는 일반대학 취업률 66.3%는 물론 전문대학 72.9% 취업률을 웃도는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캠퍼스별로 보면 남인천 캠퍼스는 100%, 영남융합기술 캠퍼스 92.2%, 바이오 캠퍼스 89.5%를 달성했으며 서울 강서, 춘천, 원주, 강릉, 청주 등 17개 캠퍼스가 80% 이상의 취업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K폴리텍에 따르면 기업이 체감하는 졸업생 인성과 역량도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K폴리텍이 전문기관에 의뢰해 실시한 졸업생 취업처 만족도 조사에 따르면 만족도는 2021년 81.7점에서 2022년 83.5점으로 올랐습니다. 업무 수행 능력, 근무태도, 기본 소양, 대인관계 능력 등 9개 항목이 모두 전년 대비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내 유일의 표면처리 분야 학위과정을 운영하는 남인천 폴리텍 스마트 표면처리학과는 2022년도 취업률 100%, 취업유지율 100%를 달성했으며 2024년 졸업 예정자 취업률은 89.5%, 취업유지율은 100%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표면처리 산업기사 취득률은 무려 90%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인천 폴리텍은 국비무료, 기숙사 제공 등 전액 무료로 운영하는 만 15세 이상 취업 맞춤 10개월 전문기술 과정과 만 39세 이하 전문대졸 대상으로 하는 10개월 하이테크 과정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 평생 쓸 기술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은 2025년 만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 이상을 차지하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합니다. 일자리 이음대학으로 유명한 남인천 폴리텍에서 인생 이모작을 지원하기 위한 만 40세 이상을 대상으로 하는 신중년 특화과정 교육생을 오는 2월까지 모집하고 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합니다. 평생기술은 취업 맛집 K폴리텍 남인천 캠퍼스. 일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일할 수 있는 평생직업능력개발대학은 K폴리텍 남인천 캠퍼스입니다. 이상 취업에 더 강한 K폴리텍 남인천 폴리텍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